자, 오늘은 생물 다양성에 대해서 공부해보자. 생물 다양성, 일정한 지역에 존재하는 생물의 다양한 정도를 의미한다. 생물이 지닌 유전 형질의 다양성, 생물종 다양성, 생물이 서식하는 생태계 다양성을 모두 포함한다. 자, 그래서 생물 다양성에는 세 가지가 있다. 유전적 다양성, 그 다음에 생물종 다양성, 생태계 다양성. 그런데 조심해야 될 게 생물종 다양성에 생물 다양성, 유전 형질의 다양성, 생태계 다양성이 있다. 이렇게 나오면 틀려. 생물 다양성에 생물종이 포함된 거다. 그러니까 크게 생물 다양성에 생물 다양성에 생물종 다양성, 유전적 다양성, 그 다음에 생태계 다양성이 포함된 거야. 그래서 종 다양성, 유전적 다양성, 생물종 다양성이 생물 다양성에 포함된다. 기억해놔. 말바꾸기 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유전적 다양성, 한 개체군에서 개체군 간 유전자 변이가 다양해서 형질이 다르게 나타난 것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같은 개체군이니까 같은 종이야. 자, 같은 종 내에서 유전자가 이렇게 다르다는 뜻이지, 그지? 다른 종은 아니다. 유전적 다양성은 한 개체군, 그러니까 같은 종 안에서, 기억해? 같은 종 안에서 유전 형질이 얼만큼 다양하냐, 그 뜻이다. 같은 생물종이라도 하나의 형질을 결정하는 대립 유전자가 다양해서 무늬, 색 등 형질이 다양하게 나타난다. 기린의 다양한 털무늬, 무당벌레의 다양한 무늬와 색, 이게 유전적 다양성이다. 유전적 다양성이 높은 개체군은 환경 변화에도 생존할 가능성이 크다. 경작지 A에는 다양한 감자 품종을 재배하고요. 감자 마름병이 유행하면서 일부 감자 품종이 죽더라도 나머지는 생존한다. 그래서 감자 품종이 다양해서 감자 마름병이 유행해도 일부 감자 품종이 생존했다. 경작지 B는 단일 품종만 재배하는 거야. 감자 마름병이 유행하면 모든 감자가 죽어버려요. 개량된 단일 품종의 감자만 선택적으로 재배해서 감자 마름병이 유행하자 모든 감자가 죽었어. 그래서 경작지 A에서는 감자가 유전적으로 다양해서 감자 마름병이 유행해도 살아남는 품종이 있기 때문에 감자가 멸종되지 않았다. 유전적 다양성이 높을수록 적응력이 높아 생존율이 높다. 유전적 다양성이 높을수록 개체군 내 개체들 사이에 유전자 변이 빈도가 높아서 질병 발생 등의 환경 변화에도 적응해서 살아남는 개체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 따라서 유전적 다양성이 높은 개체군은 급격한 환경 변화에도 쉽게 멸종하지 않는다.
두 번째, 종다양성. 한 생태계 내에 군집에 서식하는, 그러니까 군집에는 여러 종이 들어가 있죠. 개체군 여러 개가 모인 게 군집입니다. 생물종의 다양한 종들을 의미한다. 생물종의 수가 많을수록 각 생물종의 분포 비율이 고를수록 종다양성이 높다. 다시 종다양성은 뭐다? 생물 종수가 많을수록 분포 비율이 어떻다? 그렇지, 고를수록 종다양성이 높은 거다. 종다양성이 높을수록 생태계가 안정적으로 유지된다. 가나다 세 가지 군집이 있습니다. 자, 가에서는요 아주 고르게 분포되어 있죠. 종 A 개체수, 종 B 개체수, 종 C 개체수, 종 D 개체수가 고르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다음 이쪽은 종 A가 많고요. 이쪽은 종 A가 많고 얘가 아예 없네요. B, C가. 자, 가에 서식하는 식물 네 종 이십 개체고요. 나에 서식하는 식물종은 네 종 이십 개체, 다에 서식하는 식물종은 두 종 이십 개체. 가에는 나보다 각 식물종이 균등하게 분포합니다. 이렇게 균등하게 분포하니까 종 다양성이 높은 거예요. 자, 가의 생물종 다양성이 가장 높다. 분포하는 식물종 수가 네 종으로 가장 많고 식물종이 더 균등하게 분포하기 때문이다. 종 다양성과 생태계 안정성. 그림은 어떤 초지 생태계의 종 풍부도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종 풍부도와 종 균등도. 종 다양성은 종 풍부도와 종 균등도를 모두 고려하여 나타난다. 종 풍부도, 군집에 서식하는 생물종의 수고요. 종 균등도, 군집을 구성하는 각 생물종의 출현 비율. 종다양성이 높다는 것은 군집을 구성하는 종풍부도와 종균등도가 높다는 것이다. 자, 종풍부도 상대값입니다. 종풍부도가 높아질수록 피도는 증가하다가 일정해집니다. 자, 종풍부도, 종풍부도가 높을수록 질병 발병도는 감소하다가 일정해져요. 종풍부도가 높아질수록 외부에서 유입된 생물종 수는 감소한다. 그래서 종풍부도가 높으면 피도가 높고 질병 발병도가 낮고 유입되는 생물종의 수도 적으므로 생태계가 위협받을 확률이 낮다. 종풍부도가 높을수록 생태계 안정성이 높아진다. 기억해 놓고요. 세 번째, 생태계 다양성입니다. 생물의 서식지인 생태계의 다양한 종들을 의미한다. 생태계 구성 요소들 사이에 상호작용의 다양성까지 포함한다. 생태계 구분. 생태계는 크게 육상 생태계, 수생 생태계를 구분합니다. 육상 생태계는 숲, 초원, 사막, 툰드라 등이 있고요. 수생태계는 담수 생태계, 강, 호수 등 해양 생태계, 바다 등이 있어요.
열대 우림의 종 다양성. 열대우림은 강수량이 많고 기온이 높아 식물 종류가 많고요. 그 식물을 이용하는 동물이나 균류도 많습니다. 따라서 여러 생태계 중에서 열대우림의 종 다양성이 가장 높다. 생태계 종류, 열대우림, 갯벌, 습지, 사막, 호수, 강, 바다, 농경지 등이고요. 생태계에 따라 환경요인, 환경요인에는 기온, 강수량, 위도 등이 있고요. 이 환경요인이 달라 서식하는 생물종이 다르므로 생태계가 다양할수록 종 다양성도 높다. 두 생태계가 인접한 곳은 두 생태계 자원을 모두 이용하는 생물종이 서식해서 종 다양성이 높습니다. 갯벌과 습지는 육상 생태계와 수생태계를 잇는 완충지역으로 종 다양성이 높다. 생물 다양성의 구성과 기능, 개체들 사이의 유전적 다양성은 군집의 종 다양성을 유지하는 기능을 하고, 군집의 종 다양성은 전체 생태계의 안정성과 다양성을 유지하는 원천이 된다. 생물 다양성의 중요성, 생물 다양성과 생태계 평형, 종 다양성이 높을수록 복잡한 먹이그물을 형성해서 생태계 평형이 쉽게 깨지지 않는다. 종 다양성이 높은 생태계, 쥐가 사라지면 매는 뱀, 토끼 등을 먹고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쥐가 사라지더라도 매가 멸종되기 어렵게 되는 거죠. 자, 하지만 종 다양성이 낮은 생태계는 만일 쥐가 사라지면 매가 굶어 죽게 돼요. 그래서 먹이사슬이 복잡해서 어떤 생물종이 사라져도 그 포식자는 다른 생물종을 먹고 살 수 있으므로 사라지지 않는다. 생태계 평형이 쉽게 깨지지 않는다. 먹이사슬이 단순해서 어떤 생물종이 사라지면 그 포식자는 먹이가 없어서 사라집니다. 생태계 평형이 쉽게 깨진다. 생태계 평형이 깨지면 물질 순환과 에너지 흐름도 이상이 생겨서 인간을 비롯한 모든 생물의 생존이 위협받을 수도 있다. 생물 다양성, 생물 다양성과 생물 자원의 이용. 생물 자원은 인간 생활에 이용하는 자원 중 생물에서 유래한 것으로 인간은 생물로부터 식량, 의약품 원료, 의복 재료 등을 얻는다. 인간의 입수에 필요한 각종 생물자원, 쌀, 콩, 옥수수는 식량으로, 목화, 누에고치는 의복재료, 나무, 풀은 주택재료로 쓰이고요. 의약품의 원료 적용, 버드나무 껍질, 아스피린의 주성분, 푸른 곰팡이는 페니실린의 원료고요. 주목은 항암제 주성분입니다. 인간에게 사회적, 심미적 가치를 제공합니다. 휴양림은 휴식 공간으로 활용됩니다. 새로운 형질을 갖는 생물을 개발하는 데 필요한 유전자 자원을 제공해 야생배아에서 발견된 바이러스 저항성 유전자를 이용해서 바이러스의 저항성이 있는 벼 품종을 개발한다. 지구에 서식하는 다양한 생물은 모두 소중한 자원이며 생물 다양성이 높을수록 생물 자원이 풍부해진다.
생물 다양성의 보존, 생물 다양성의 감소 원인. 지구의 생물 다양성은 매우 빠른 속도로 감소하고 있고 많은 생물종의 멸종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어떠한 요인들이 생물 다양성을 감소시킨지 알아보자. 서식지 파괴와 단편화, 생물 다양성 감소의 가장 큰 원인이다. 기억해놔. 가끔 문제 나온다. 서식지 파괴, 숲의 벌채, 습지의 매립 등으로 서식지가 파괴되면 서식지 면적이 감소해서 종 다양성이 크게 감소합니다. 생물종의 멸종 가능성이 커져요. 서식지 단편화, 도로건설, 택지개발 등으로 대규모 서식지가 소규모로 분할되면 서식지 면적이 감소해서 생물종 다양성이 감소한다. 서식지가 분할되면 서식지 면적이 감소해서 개체군의 크기가 작아집니다. 종 다양성이 감소하고요. 서식지가 분할되면 생물종의 이동이 제한돼서 고립돼요. 이동할 수 있는 범위가 좁아져서 생존에 필요한 자원을 얻기 어렵게 됩니다. 단편화된 서식지에만 교배가 일어나 유전적 다양성이 감소해요. 서식지 면적 감소에 따른 생물종의 감소. 자, 보존되는 지역이 오십 퍼센트가 되면 발견될 수 있는 생물종이 구십 퍼센트, 보존되는 면적이 십 퍼센트가 되면 자, 오십 퍼센트밖에 발견되지 않습니다. 서식지 면적이 절반이 되면 그 지역에 살던 생물종의 십 퍼센트가 감소하고요. 서식지 면적이 구십 퍼센트가 감소하면 생물종이 오십 퍼센트가 감소한다. 서식지 단편화, 얘는 내신에 꼭 문제가 나오니까 잘 기억해 두세요. 자, 서식지가 단편화되면 가장자리 면적은 넓어지고 중앙 면적이 좁아진다. 중앙이 좁아지죠. 중앙에 서식하는 생물종의 일부는 멸종하고, 자, 멸종했죠. 그죠? 얘가 없어요. 가장자리에 서식하는 생물종의 일부는 개체수가 증가한다. 서식지가 단편화되면 가장자리보다 중앙에 서식하는 생물종이 더 큰 영향을 받는다. 철도와 도로가 건설된 후 서식지 면적이 절반 가까이 감소하였다. 자, 천 미터, 천 미터짜리였는데 이제 철도가 놓이고 도로가 놓이면서 자, 면적이 감소된 거예요. 서식지가 단편화되면 서식지 면적이 감소할 뿐만 아니라 가장자리 비율이 커지고 서식지의 중심부에서 가장자리까지 거리가 짧아집니다. 깊은 숲속에 살아가는 생물의 실제적인 서식지가 크게 감소하고요. 서식지 단편화에 따른 로드킬, 도로 건설로 서식지가 단편화되면 야생동물이 도로를 건너다가 자동차에 치여 죽는 로드킬이 발생한다. 외래 생물의 도입. 외래 생물은 새로운 환경에서 천적이 없는 경우 대량으로 번식해서 고유종의 서식지를 차지하고 먹이사슬을 변화시켜서 생태계 평형을 깨뜨리기도 한다. 뉴트리아, 붉은귀거북, 큰입배스, 가시박, 돼지풀, 꽃매미 등이 있다. 해양 생태계 단편화와 어린 가리비의 피식률. 해양 생태계 단편화 정도가 클수록 어린 가리비의 피식률이 높아져서 생존율이 낮아집니다. 따라서 간척사업 등으로 해양 서식지가 단편화되면 종다양성이 감소한다. 단편화가 일어나지 않았을 때는요, 피식률이 이 정도 됐지만, 자, 단편화 정도가 심해지면 피식률이 높아지면서 생존 확률이 작아져요.
불법 포획과 남획, 야생동물을 밀렵하거나 희귀식물을 채취하는 것과 같이 특정 생물종을 불법 포획하거나 남획하면 그 생물종은 개체수가 급격히 감소해서 멸종될 수 있어요. 아프리카 코끼리의 남획, 바다사자의 포획, 반달가슴곰의 밀렵 등이 있었네요. 자, 환경오염, 대기오염으로 생성된 산성비는 하천, 호수, 토양 등을 산성화시키고 생물 다양성을 감소시키며 담수나 해양 생태계에 유입된 유해 화학물질과 중금속은 생물 농축을 일으켜서 수생생물뿐만 아니라 인간에게 영향을 미친다. 다시 플랑크톤에 일만큼 농축이 돼 있다고 치자. 그러면 이 식물성 플랑크톤을 먹는 동물성 플랑크톤이 있어. 그럼 얘가 하루에 열 마리 먹으면 열 개가 농축되죠. 자, 이 동물성 플랑크톤을 작은 물고기가 하루에 열 개 먹는다고 하자. 음, 그러면 하나당 열 개가 축적되어 있으니까 얘는 백 개가 축적되는 거야. 그러면 큰 물고기가 얘를 하루에 열 마리 먹는다고 하자. 그러면 천 개가 축적되죠. 자, 우리가 하루에 이 물고기를 열 마리 먹는다고 하자. 그러면 우리 몸에는 만 개가 축적돼요. 그래서 먹이사슬의 상위 단계로 갈수록 자, 중금속이나 아니면 유해화학물질의 농축이 심해집니다. 이걸 생물 농축이라고 해요. 환경오염과 기후변화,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 농도 증가에 따른 지구온난화는 생물의 서식지 환경을 변화시키거나 번식 시기를 교란해서 생물 다양성을 감소시킨다. 생물 농축, 중금속이나 유해 화학물질이 물이나 먹이를 통해 생물의 체내로 유입된 후 분해되지 않고 먹이사슬을 따라 상위 단계로 이동하면서 점차 농축되는 현상이다. 자, 여기서 설명했죠? 생물 다양성 보존 대책과 노력. 생물 다양성 보존 대책, 서식지 보호. 한 생물종의 특정 서식지를 보호하는 것보다 군집을 보호하는 것이 생물 다양성 보존에 효과적이다. 국립공원 지정과 관리, 안식년 실시. 안식년에는 사람의 출입을 일시적으로 금지하는 거고요. 생태통로 설치, 산을 절개하여 도로를 건설할 때 야생동물의 이동통로, 생태통로를 설치해서 생태계가 단절되지 않도록 한다. 불법 포획과 남획 금지, 희귀생물 불법 포획과 남획을 금지해서 생물종을 보호합니다. 외래생물의 무분별한 도입 방지, 외래생물은 기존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을 철저히 검증한 후 도입한다. 멸종 위험이 큰 생물종은 희귀종, 멸종 위기종으로 지정해서 개체군의 크기를 증가시키고 인위적으로 보호 관리한다. 자생지방사, 반달곰을 인공적으로 번식시켜 원래 살고 있던 자생지인 지리산에 방사하였다. 종자은행 운영, 핵심종 관리, 천연기념물 지정이 있다.
다양한 생물종 보존을 위한 노력, 개인적 차원, 쓰레기 분류 배출, 공원 지정 탐방로 이용, 자원 절약 등 사회적 차원, 대정부 감시를 위한 비정부기구 엔지오 활동, 생물 다양성 보존에 대한 홍보 활동 등 국가적 차원, 자생 생물종의 현황 파악 및 목록 작성, 유전 정보 확보, 국립공원 지정, 생물종의 분포, 양상과 서식지 정보 등 수집, 국제적 차원, 생물 다양성에 관한 국제협약 체결, 생물 다양성 협약, 람사르 협약, 나고야 의정서 등. 자, 생물 다양성 협약, 생물종을 보존하기 위해 유엔 환경개발회의에서 천구백구십이 년 채택하였고요. 람사르 협약, 물새 서식지로 중요한 습지를 보존하기 위해 천구백칠십일 년 채택하였다. 나고야 의정서, 모든 국가가 자국의 자생생물에 대해 주권적 권리를 갖고 다른 나라의 생물자원을 무단으로 활용할 수 없도록 하기 위해 이천십 년 채택하였다. 생물다양성 보존과 환경윤리, 생물다양성의 감소는 인간의 활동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생물다양성 보존 대책을 세우기에 앞서 인간도 생태계를 구성하는 일원이며 다른 생물들과 하나의 공동체임을 인식해야 된다.